여러분, 일주일에 한 번씩 로또를 구매하면서 희망을 가져본 적 있으신가요? 이번에는 꼭 될 거야 라는 마음으로 번호를 고르지만 매번 실망하셨던 경험 다들 있으실 겁니다. 특히 경제적인 어려움이 많은 요즘 같은 시기에 조금이라도 운이 따랐으면 하는 바람은 누구나 갖고 있죠. 그렇다면 오늘 영상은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요즘 간절히 바라는 소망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우리 모두의 행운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재물운을 한층 높여줄 로또 번호 추천과 함께 쥐띠와 용띠의 특별한 운세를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알려드리는 팁들을 참고하셔서 이번 주는 조금 더 긍정적인 마음으로 로또를 구매해 보세요. 여러분의 일주일이 더 밝아지고 어깨의 짐이 조금은 덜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채널을 구독하시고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유용한 풍수 정보를 지속적으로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추천 번호는 숫자 2입니다. 숫자 2는 음양의 조화를 상징하는 숫자로 조화와 균형을 의미합니다. 우리 삶에서 조화와 균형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죠? 예를 들어 가정이나 직장에서의 갈등도 결국 조화와 균형이 깨질 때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숫자 2는 이러한 갈등을 줄이고 여러분의 삶의 평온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특히 이 숫자는 협력과 파트너십의 에너지를 담고 있어서 다른 사람들과의 조화로운 관계를 통해 더욱 큰 성과를 이룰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 추천 번호는 3입니다. 숫자 3은 양의 특성을 가지고 있으며 활기차고 에너제틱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이 숫자는 목과 연관되어 있으며 성장과 확장을 상징합니다. 특히 새로운 시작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좋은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특징은 로또 번호를 추천할 때 매우 유용합니다. 세 번째 추천 번호는 숫자 7입니다. 숫자 7은 행운과 영적 완성을 상징합니다. 7월의 에너지를 그대로 담고 있어 이번 회차에서 특별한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강력한 숫자입니다. 숫자 7은 깊은 통찰과 내면의 성장을 도와줍니다. 이러한 특징 때문에 사주학에서는 숫자 7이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네 번째 추천 번호는 숫자 11입니다. 숫자 11은 직관과 영감을 의미하며 새로운 시작과 영적인 깨달음을 상징합니다. 특히 1129회차 로또 추첨의 회차 번호에서 이 숫자를 선택한 만큼 그 의미가 더욱 깊습니다. 숫자 11은 내면의 직관을 믿고 새로운 길을 개척할 수 있는 용기를 줍니다. 다섯 번째 추천 번호는 숫자 23입니다. 숫자 23은 변화와 진보를 상징하며 새로운 기회를 불러올 수 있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숫자는 우리 삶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으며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추천 번호는 숫자 27입니다. 숫자 27은 인간관계와 협력에서 오는 행운을 상징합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좋은 인연이 형성되면 그것이 재물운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27번은 특히 팀워크와 협동을 통해 얻어지는 행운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 숫자를 선택하면 여러분의 사회적 네트워크와 인맥이 강화될 수 있습니다. 이는 결국 금전적인 이익으로 이어질 수 있어 중요한 숫자로 여겨집니다. 일곱 번째 추천 번호는 숫자 35입니다. 숫자 35는 재물과 번영을 상징합니다. 이 숫자는 물질적인 풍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매우 강력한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재물운이 강한 시기에는 35가 더욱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숫자를 선택하면 금전적인 안정과 번영을 이끌어낼 가능성이 높아지므로 로또 번호를 선택할 때 35를 포함시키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덟 번째 추천 번호는 숫자 38입니다. 숫자 38은 긍정적인 특성을 지니며 안정성과 견고함, 지속 가능성을 상징합니다. 이 숫자는 토와 연관되어 있어 긍정적이고 견고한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특히 안정적인 기반을 만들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좋은 기운을 줍니다. 아홉 번째 추천 번호는 숫자 42입니다. 숫자 42는 힘과 결단력을 상징합니다. 중요한 시점에 강력한 지원을 약속하며 자주적으로 힘과 에너지를 나타내는 숫자입니다. 숫자 42는 여러분이 중요한 결정을 내리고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강력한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열 번째 추천 번호는 숫자 45입니다. 숫자 45는 완전한 순환과 영원성을 의미합니다. 이는 인생의 완전한 주기를 나타내며 이번 로또 추첨의 에너지를 완성시킬 수 있는 숫자입니다. 숫자 45는 우리 삶의 중요한 변환점을 나타내고 영원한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추천번호 숫자들은 각각의 특별한 의미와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주 로또 번호를 선택할 때 이 숫자들을 참고하여 조합해 보세요. 여러분의 운세가 크게 상승하고 재물운이 높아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이번 주 쥐띠와 용띠의 운세를 살펴보면 매우 좋은 기운이 가득합니다. 먼저 쥐띠 운세를 보면 9번이 포함된 번호가 특히 중요합니다. 9번은 쥐띠의 기운을 크게 상승시켜주는 숫자로 재물운과 기회를 불러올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쥐띠 분들께서는 9번이 포함된 번호를 선택하면 이번 주 로또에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용띠 운세입니다. 용띠의 경우 3번이 포함된 번호가 좋은 기운을 가집니다. 3번은 용띠의 힘과 용맹을 상징하며 이번 주에 특히 운이 상승하는 기운을 불러일으킵니다. 용띠 분들께서는 3번이 들어간 번호를 선택하여 로또를 구매하시면 더욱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쥐띠와 용띠는 이번 주에 운이 상승하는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고 있어 로또 구매에 특히 유리한 시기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조금 지쳤던 분들, 특히 지난주나 지난달에 일이 잘 풀리지 않았던 분들은 이번 주가 새로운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주는 기분을 전환하여 좋은 기운을 불어넣고 운이 상승하는 기운을 잘 활용해 보세요. 쥐띠와 용띠 분들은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추천드린 번호를 참고하여 로또를 구매해 보세요. 이번 주의 운세를 통해 조금 더 밝고 희망찬 일주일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또한 나누면 복이 온다는 우리의 옛말이 있듯이 이 영상을 친구들과 가족들에게 전하여 그들도 풍수의 혜택을 누릴 수 있게 해주세요. 인생의 좋은 운들이 가득 쏟아지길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